사람들은 내가 생각하지 못한 어떤 일이 나에게 일어나게 될 때에 우연이라는 말을 종종 사용하는 것을 봅니다. 아, 우연히 이렇게 됐나 봐. 야, 희한하게 어떻게 우연히 그렇게 그 사람을 만났어. 이런 얘기를 하지요. 우연이 뭡니까? 아무 인과관계가 없이 뜻하지 아니하게 일어난 일이라고 사전은 정의를 하고 있어요. 아무 인과관계가 없는데 그냥 뜻하지 않게 일어나는 일을 우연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연을 이야기하지요. 우연히 그렇게 되었다. 우연히 누구를 만났다. 우연히 일이 진행되었다. 우연히 이렇게 했는데 내가 잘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이 말씀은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싸움을 하려고 이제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싸움에서 1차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지 싸움에서 이기는데 하나님의 도움을 좀 더 구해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여호와의 궤를 이 전쟁터에 가지고 가는 거예요. 지금 여호와의 궤가 저 멀리 진영에 있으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 있는데 전쟁터는 거기가 좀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너무 멀리 계시니까 안 되겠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여호와의 궤를 전쟁터에 가지고 가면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고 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호와의 궤, 또 다른 성경에는 언약궤, 법궤, 증거궤 이런 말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 여호와의 궤, 법궤는 이 성막 안에 모셔놓게 되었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궤, 여호와의 궤를 전쟁터에 가지고 가는 겁니다. 에벤에셀이라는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었는데 그곳까지 여호와의 궤를 가지고 갑니다. 야, 이제 드디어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하겠구나라고 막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반대로 이 블레셋 방백들이 이렇게 보니까 아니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애지중지하게 섬기는 여호와의 궤가 그 전쟁 진영 안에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막 사기가 오르는 것을 보니까 두려움 가운데 휩싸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럴 때에 이 블레셋 방백 가운데에 그 지휘관이 야, 겁내지 말고 한번 싸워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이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나지요. 그게 뭐예요? 여호와의 궤, 이 전쟁터에 가지고 왔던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에게 탈취당하는 일이 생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블레셋이 여호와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이제 자기들의 거주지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신이 났죠. 야, 우리가 저 이스라엘을 이기고 이스라엘이 섬기는 신 그 여호와의 궤를 우리가 빼앗아 가지고 왔구나. 이 승리를 우리가 섬기는 다곤 신에게 돌려야 되겠다. 이 영광을 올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다곤 신상을 모셔둔 다곤 신전에다가 여호와의 궤를 갖다 놓게 됩니다. 전리품으로 아, 우리 다곤 신이여, 우리가 저 여호와 신을 이겼습니다라는 의미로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날 되니까 그 다곤 신전에 있던 다곤 신상이 바닥으로 엎드려져 있는 겁니다. 이거 무슨 일이지? 왜 쓰러졌을까? 그리고 다시 그 신상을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는데 또 가보니까 이 신상이 또 엎드려져 있는데 이번에는 신상의 목이 떨어져 나가고 그 손 양쪽 두 손목이 끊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움 가운데 휩싸이는 거예요. 야, 우리가 섬기는 다곤 신이 저렇게 엎어져 있고 목이 잘리고 손목이 다 잘리는 거 보니까 무섭다 생각을 하고 이 여호와의 궤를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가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궤가 가는 곳마다 블레셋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있어서 독한 이 종기가 나고 사람들이 죽고 고통을 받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두려움 가운데 휩싸였습니다. 아, 저쪽으로 옮겨놔도 마찬가지고 이쪽 동네로 옮겨도 소용이 없습니다. 가는 곳마다 독한 종기가 사람들에게 나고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다곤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점을 치는 복술가들을 불러 모아 놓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 도대체. 이 여호와의 이 재앙이 우리에게 임해서 힘들고 괴롭고 우리 이 종기가 나고 괴롭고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랬더니 이 이방을 섬기는 제사장과 복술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이스라엘로 다시 보내야 합니다. 이 여호와의 궤를 이스라엘로 보내야 되는데 보내려면 속건제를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물을 드립시다. 금으로 만든 독종 5개와 금으로 만든 쥐 5마리를 상자에 넣어서 예물로 함께 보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새 수레에다가 젖나는 암소 2마리, 멍에 메어보지 못한 이 젖나는 송아지를 막 출산한 이 암소 2마리에게 멍에를 메어서 이 수레를 끌고 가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리신 독한 종기를 형상화해서 금 5개로 만들고 또 이 블레셋의 중심 주요 성읍 5개 아스돗, 아스글론, 가사, 가드, 에그론이라는 5개의 중요한 성읍들이 있었는데 이 성읍들을 대표하는 의미로 5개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독종을 옮기는 것으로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쥐, 이 쥐 형상 5개를 만들어서 이제 궤에다가 놓습니다. 보물 상자에다가 따로 넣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궤와 함께 이제 보내는 겁니다. 여호와여 이 선물을 좀 받으시고 우리가 드리는 이 금 선물을 좀 받으시고 노를 풀어 주십시오. 이런 의미로 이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이야기합니다. 새 수레에다가 멍에 메어보지 못한 젖나는 두 암소가 그 수레를 끌게 하고 보내는데 이 수레가 벧세메스, 이스라엘의 벧세메스로 곧장 가게 되면 그 재앙은 하나님이 내리신 것이고, 만약에 이 수레를 끄는 소들이 아무데나 막 지들 가고 싶은 대로 가면 이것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니까 이 블레셋 방백들이 제사장의 또 복술가들의 말을 듣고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젖나는 소 2마리를 끌어서 새 수레를 끌게 하는데 멍에를 메웁니다. 그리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어 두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궤를 그 새 수레에 싣고 금쥐와 금독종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에다가 다 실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가 알아서 가도록 내버려 두는 거예요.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12절에 보니까요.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자, 수레를 맨 암소가 끄는 수레가 어디로 갔어요? 벧세메스 대로로 바로 갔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멍에를 매어 보지 못한 젖나는 암소 두 마리에게 이 수레를 끌게 합니다. 자, 어떤 암소라고요? 젖나는 암소 두 마리. 송아지는 어디다 두어요? 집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여러분, 갓 이제 송아지를 낳고 젖을 먹여야 되는 젖나는 암소예요. 그것도 한 마리도 아닌 두 마리. 송아지는 어디다 놨어요? 집에다가 가두어 두고, 야, 너 수레를 끌어라. 그러고 보냅니다. 그랬더니 이 소들이 어떻게 해요? 울며 울며 가는 거예요. 왜 울어요? 송아지가 뒤에 있는데, 저 젖 먹여야 되는데. 여러분, 송아지가 있는 젖 먹이는 소가 야 가라 그런다고 해서 가겠어요? 젖 먹이러 가겠죠. 본능적으로 모성의 본능이 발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송아지 때문에 막 웁니다. 그리고 와서 젖 먹여야 되는데 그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똑바로 갔다는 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또 여기 보니까 멍에 매보지 못한 거예요. 아직 멍에를 맨 적이 없는 암소 두 마리입니다. 이스라엘은요, 이 또 블레셋 그 당시 중동 지역에는 멍에를 소 두 마리가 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옛날에 이렇게 제가 그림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또 밭에서 일하는 걸 지나가면서 보면 소 한 마리에다 멍에를 메고 뒤에다 쟁기 같은 거를 이렇게 걸어서 밭을 갈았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리고 소가 이 수레를 끄는 것도 한 마리가 끌어요. 근데 여기는 두 마리를 한 쌍으로 해갖고 끌게 하는 겁니다. 자, 멍에를 한 번도 매본 적이 없는 소들이에요. 그러니까 길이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수레 끄는 방법을 몰라요. 멍에를 두 마리가 함께 딱 매니까 한 마리도 말 안 듣는데 두 마리가 서로 보조를 맞춰가지고 속도도 맞추고 호흡도 맞춰서 똑바로 둘 다 벧세메스로 가야지만 되는 거예요. 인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두 마리가 울면서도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똑바로 벧세메스로 간다. 이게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수레는 어떤 수레예요? 새 수레. 새로운 수레. 요즘이야 뭐 기술이 좋아서 새 차 그러면은 길이 좀 안 들어도 잘 나가죠? 그래도 우리나라도 새 차가 오면 처음에 길들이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 그래요. 수레. 옛날에 나무를 깎아서 수레를 만들었습니다. 바퀴도 나무로 깎아서 만들고. 수레가 새 수레면 길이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길이 안 났지요. 우리는 제가 좀 발이 뭐 어떤지 때로는 새로운 신발을 신잖아요. 그러면 꼭 발이 아픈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물집이 잡힌다든지. 그래서 발에 맞을 때까지 불편한 게 많아요. 새 수레 아직 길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멍에도 메어보지 못한 암소 두 마리. 새 수레를 끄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다는 거예요. 그냥 수레만 끄는 것도 아니고 여호와의 궤 올려놨죠. 또 그 선물을 담은 그 상자들도 올려놨지요. 그런 상태에서 이끌어주는 사람도 없이 그냥 내버려 뒀는데 어디로 가요? 벧세메스로 똑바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누구의 역사일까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블레셋 방백들에게 이게 바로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것을 눈으로 똑똑히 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들 참 말 못하는 짐승들이지요. 지금 뭐 새끼를 낳아갖고 젖을 먹여야 되는 암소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 못하는 짐승 암소조차도 하나님의 그 주권에 순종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것을 좀 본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때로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뭐 어떤 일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가 하기 싫은데 억지로 시키는 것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믿는데 여러분 사실 주일날 오늘처럼 비가 오는데 연휴 기간에 어디 여행도 안 가고 비 오는 주일 오전에 하나님께 나오는 거 뭐 기쁜 마음으로 오기도 하겠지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아침부터 막 비가 오고 그러면 몸도 찌뿌둥하고 아이고 조금 쉬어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니에요? 사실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하기 싫은 것을 강제로 시킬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젖나는 암소가 강제로 이 수레를 맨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럴 때가 있어요. 요셉이라는 인물 보십시오. 창세기에 요셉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자기가 원하지 않았는데 형들에 의해서 죽을 뻔하다가 종으로 팔려가지요. 그리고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살아갑니다. 거기서 조금 적응할 만했더니 자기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누명을 쓰고 어디 가요? 감옥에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차저차 저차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었어요? 안 하고 싶었어요. 그냥 아버지의 사랑받는 아들로 있으면 아버지의 재산 물려받고 편하게 살 텐데 자기가 하기 싫은 그러한 일들을 다 당했다는 거예요. 모세 보십시오. 바로의 공주의 아들의 삶을 살아가다가 자기가 원치 아니하게 살인자로 인해서 살인을 함으로 인해서 쫓겨나서 미디안 광야에 40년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80세가 되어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야 모세야, 너 가서 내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라. 아이고 하나님, 저는 나이도 많고 늙었고요. 말도 잘 못하고요. 저는 힘도 없고요. 저는 못합니다. 그런데 강제로 하나님이 시키셔서 어디로 가요? 애굽에 다시 가는 거예요. 가서 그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서 광야에 또 삶을 40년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하고 싶었겠어요? 하기 싫었겠어요? 안 하고 싶겠죠. 그 수많은 숫자를 통치하고 이끌어 나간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말 얼마나 안 듣습니까? 성경에 보면 정말 말 안 들어요. 맨날 불평하고 원망하고 뭐 밥 달라 그러고 막 먹을 게 없다 그러고 목마르다 그러고 고기 달라 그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고 막 난리가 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모세가 하나님이 시키시니까, 때로는 하나님이 강제로 시키는 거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고집 부리면 안 되는 거예요. 고집 부리면 될 것 같지만 아니요. 하나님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오늘 젖나는 암소, 한 번도 멍에 매어보지 못한 이 암소 두 마리, 새끼들에게 젖을 먹여야 되는데 새끼가 갇혀있는 것을 알면서도 울면서 울면서 가는 거예요. 하기 싫어요 하나님, 저 새끼들에게 젖을 먹여야 되는데 멍에는 이거 뭡니까? 처음 해보는데 이거 이상하고 불편하고 얘 옆에 있는 애랑 같이 가야 되고 이 삐그덕 삐그덕거리고 막 길도 들지 않은 새 수레를 끌고 가야 되고, 하기 싫지만 울면서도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벧세메스를 향해 똑바로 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에서 살아가는 게 쉬운 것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가 하기 싫은 일을 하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 어떤 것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같은 것을 하라고 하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쉽지가 않지요. 내 시간을 드려야 합니다. 때로는 내 물질을 투자해야 합니다. 자꾸 하는 일에 있어서 돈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이동하고 움직이고 하면 시간도 투자해야죠. 물질도 투자해야 되지요. 때로는 내가 좀 손해 보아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 고집을 내려놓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들처럼 오늘 우리도 내가 힘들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아니라 때로는 울면서라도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길을 가야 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게 생명의 관을 주리라 말씀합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고 어떤 환경에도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보세요. 젖나는 암소가 여호와의 궤를 실은 수레를 끌고 곧바로 벧세메스로 갑니다. 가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너무 기뻐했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벧세메스까지 이 암소들이 여호와의 궤를 끌고, 그쵸? 수레를 끌고 갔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보고 너무 기뻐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야, 암소지야 수고했다. 야, 여기까지 끌고 오느라고 고생했구나. 그러고 막 칭찬해주고 막 좋은 사료를 먹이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네? 울면서 송아지까지 띄워놓고 울면서 왔으니까 아주 그냥 영광을 받아야지 마땅할 것 같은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해요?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 수레를 귀하게 섬겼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수레를 메고 왔잖아요. 끌고 왔잖아요. 멍에를 메고 새 수레를 끌고 왔습니다. 그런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수레를 패가지고 땔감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 수레를 끌고 온 젖나는 두 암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거예요.
아니, 소들이 지금 칭찬받고 위로받고 야 좋은 사료를 먹이고 야 너희들 송아지까지 좀 데리고 오자 그래갖고 막 그렇게 귀하게 대접받아도 시원치 않은데 어떻게 했다고요? 번제로 태워드리는 거예요. 잡아가지고 죽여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번제로 태워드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면, 충성 헌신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칭찬을 받고 우리가 잘 되고 부자가 되고 건강하고 우리 자녀들이 아주 그냥 승승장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그렇게 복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끝까지 순종과 희생을 요구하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을 향한 봉사와 헌신은 내가 어느 정도 했다고 해서 하나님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상 주세요. 하나님 제가 이만큼 했으니까 칭찬해 주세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보세요. 벧세메스까지 간 이 암소들, 자기가 끌고 온 수레를 패가지고 장작으로 만들어서 자기들의 모든 몸을 희생해서 번제는 하나님께 전체를 다 태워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보세요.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오셔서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고 완전히 죽기까지 자신을 희생하시는 헌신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영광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충성했을 때 하나님이 상급으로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지금 이 세대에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상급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상급을 반드시 쌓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너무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하지 마세요. 여기서 모든 것 다 받으면 하늘의 상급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내가 맡겨진 그 자리에서 충성하고 끝까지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는 희생과 헌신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벧세메스로 간 그 암소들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보니까 아유, 젖나는 암소 두 마리 새 수레를 끌고 가게 했는데 어디로 갔어요? 똑바로 벧세메스로 가는 걸 보고 야, 이거 우연히 된 일이 아니구나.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하셨구나 깨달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깨달은 것으로 끝났다는 거예요. 야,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재앙이었구나 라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오늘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하신 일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우리가 우리의 뜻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큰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어려운 재앙을 내리시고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을 주셨구나 하는 것이 깨달아지면 나도 하나님께 가서 충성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블레셋 사람들이 보니까 벧세메스로 똑바로 암소들이 가고 있거든요. 놀라운 일이다. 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앙을 내린 게 맞구나. 깨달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섬겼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얘기가 없어요. 자기들이 섬긴 다곤 신상은 엎어져가지고 하나님의 궤 앞에 엎어져서 목이 잘리고 손목이 다 잘려나가는 그런 것을 보고 몸뚱이만 남아있는 것을 보았지만 또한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재앙이 내린 것을 깨달았지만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깨달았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께 돌아와 충성 헌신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깨달아 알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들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충성 헌신하여 하나님 앞에 칭찬과 상급을 많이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